반갑습니다. 오늘은 경상북도 의성군 신평면에 있는 왕복 2차선 도로에 근접해 있는 임야를 소개해 드릴게요. 네, 왕복 2차선에 근접해 있는 의성군 신평면에 있는 임야의 모습입니다. 위치 지도입니다. 본건은 의성군청에서 17km 떨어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위성지도 스카이뷰의 모습입니다. 본건 주변으로 하천, 농경지, 마을회관, 컨트리클럽 등이 산재해 있습니다. 본건 토지의 지목은 임야이고 면적은 12,500평입니다. 모두 5만 평 중 4분의 1 지분 매각이 되겠습니다. 네, 본건의 현황입니다. 해발 250m에 위치해 있고요. 북동하향 경사지로 자연림 상태로 되어 있습니다. 네, 전면 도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지적도상 맹지지만 인접 농지를 경유하여 출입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가 이제 왕복 2차선 도로인데요. 이쪽에서 이제 도로가 개설되어서 본건 내부까지 이렇게 이제 도로가 개설되어 있습니다. 사진을 보면 네, 이런 모습입니다. 네, 본건 내부까지 시멘트 포장도로가 개설되어 있다는 거 알고 계시고요. 만일 이제 저 도로를 인접 토지 주인이 사용하지 말아라 이제 이럴 경우에는 위성 지도를 보면 여기에서 여기 이제 도로가 굉장히 가까운 지점이 있습니다. 요 앞쪽이 이제 아마 구거 같은데요. 구거 점용허가를 얻어서 도로하고 연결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요 부분입니다.
이어서 매각물건 현황입니다. 본건의 최저 입찰가는 1884만 5천원, 감정가의 60%입니다. 감정가 기준 평당가는 1,508원입니다. 이어서 토지이용계획입니다. 본건의 제곱미터당 개별 공시지가는 307원, 농림지역 생산관리지역에 속해 있습니다. 이어서 지적도입니다. 네, 이제 본건의 형상, 본건 임야의 생김새입니다. 산의 여러 모습을 살펴보겠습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요. 네, 이런 모습도 있습니다. 네, 이것이 이제 본건 진입하는 도로가 되겠고요. 또 그 옆쪽으로도 이렇게 도로가 이제 쭉 개설되어 있어서 본건 가차에까지 도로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본건 내부의 모습이고요. 네, 본건의 모습이고 조금 멀리서 바라다 본 본건의 모습입니다. 5만 평인데 그 중에 4분의 1, 12,500평이 이제 본건의 매물이 되겠습니다. 어떤 분은 그 공유지분 하면은 고개를 절레절레 흔드는데요. 그러지 마시고요. 잘 협의를 해서 4분의 1씩 4분의 1씩 이제 분할을 해서 독립을 하셔도 되고요. 또 이제 같이 같은 동지니까 이렇게 같이 이제 협력을 해서 또 사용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본건 들어가는 진입로의 모습이고요. 네, 본건 옆산을 살펴보니까 입산 금지, 산나물 불법 채취 금지 이렇게 이제 프랭카드를 붙여놨네요. 네, 분묘입니다. 본건의 분묘는 네, 감정평가서를 보니까 지상 분묘 감안해서 이제 평가를 했다고 그러는데 뭐 사진이나 다른 곳에 이제 그 외에 다른 언급은 없습니다. 아마 분묘가 없는 것 같기도 하고요. 네, 본건의 용도입니다. 본건의 용도는 수종갱신 조림용, 귀산촌용, 산나물 재배용으로 활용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권리 분석입니다. 임차인 보증금에 대한 인수금액은 매수인이 책임집니다. 그렇지만 이제 임차인은 상황을 보니까 없는 것 같습니다. 공매 물건은 무조건 매수인이 책임을 져야 됩니다. 매각 물건은 수목 토지 한 대 묶어 일괄 매각합니다. 도로 상태는 인접농지를 통해서 진출입합니다. 그 외 지상권 성립 여부, 혐오시설, 인접토지 침범 여부 등 아무런 하자는 없고요. 분묘는 일단 이제 한 1기나 2기 정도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사건 내역입니다. 물건 관리번호는 2023-07820-001입니다. 2023-07820-001. 본건 소재지는 경상북도 의성군 신평면 덕봉리 산 83-4. 감정가는 3140만 7,190원, 최저가는 감정가의 60% 1,884만 5천원이고요. 입찰보증금은 자기가 써내는 입찰가의 10%를 낙찰받은 다음에 납부하시면 되겠습니다. 처분 방식은 매각이고요. 자산 구분은 캠코의 압류재산입니다. 용도는 임야고요. 면적은 12,500평, 감정가는 3140만 7,190원, 입찰 방식은 최고가 방식 일반 경쟁입니다. 이어서 입찰 기간은 23년 12월 4일 오전 10시부터 23년 12월 6일 오후 5시까지 집에서나 사무실에서나 컴퓨터로 온라인으로 응찰하시면 되겠습니다. 유찰 횟수는 10%씩 저감되면서 4회 유찰되었고요. 담당자 정보 전화는 1588-5321, 궁금하신 사항은 1588-5321로 전화하셔서 문의를 하시고요. 최저 입찰가는 1,884만 5천원이 되겠습니다. 네, 온비드 공매 문건과 로드뷰를 잘 살펴보고 현지 시세를 알아본 후 마음에 쏙 들 때 현장으로 달려가셔서 잘 살펴보신 다음에 응찰 여부를 결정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모두 부자 되세요.